이사야 변론연구 서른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오 장을 통하여 아름다운 새 시대에 대해서 에덴 동산 회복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사십, 삼십사 장과 같이 기록된 말씀대로 심판이 있고 새 땅을 축복을 주신다는 것인데요. 아름다운 새 시대를 올 것을 가리켰는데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의 게임에 졌기 때문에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칠년, 지상 천년 평화왕국의 안식시대를 말씀하시는 건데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이기는 자들에게 다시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이제 천년 왕국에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상황과 해함이 없는 사망이 없는 완전한 축복의 동산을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데요. 이런 시대가 이루어질 때가 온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일 절 이 절입니다. 광야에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날까지 메말랐던 땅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가장 아름다운 땅이 되겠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이렇게 살기가 어려운 땅이 된 것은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이제 황폐된 에덴동산이 황폐된 것과 같이 살기 어려운 땅이 됐는데요. 에덴동산이 회복되는 것은 인간의 죄가로 재앙을 받았던 것이 인간의 죄가 해결됨으로 이제는 완전한 축복의 동산으로 회복시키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이제는 죄악된 세상을 불심판하여 다 불타 없어지로 불타 없어지게 하여 황무케 하시고 재창조를 하셔서 이런 축복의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켜 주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의 범죄로 저주받던 땅을 다시 아름답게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새 시대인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극도로 고생해서 살게 되는 것은 땅에 이제 그 소출을 막는 일이 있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저주받은 땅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본래의 목적은 인간이 노력을 해서 또 땀을 흘려서 먹고 살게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풍성한 소산으로 부족이 없는 그런 땅을 창조하신 것인데 인간이 범죄로 말미암아 저주가 이 땅에 왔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은 것이죠.
마땅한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십팔 절에도 보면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이제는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려라, 땅을 정복하라 해서 왕권의 축복을 다 아담에게 주었던 것이죠. 근데 뱀의 꾀임을 졌으므로 이제는 말씀 싸움에서 졌으므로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처럼 에덴동산을 뺏기는 일이 있고 이제는 생명나무 과일을 먹지 못하는 일이 있었죠. 그걸 본문을 소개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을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갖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왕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했죠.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생명과를 못 먹게 하는 것은 제약된 몸으로 그걸 먹으면 다시 구원의 기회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생명과를 못 먹게 하고 또 에덴동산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에 에덴동산에서 쫓겨남을 당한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제 인류 육천 년이 흐르는 이때 다시 에덴동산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을 이루어서 하나님께서는 본래 그 축복을 찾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라 하라. 어려운 환난이 올 때 약하고 겁내고 두려워하던 이런 불완전한 자들이지만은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을 하여 원수를 갚아주는 동시에 그들을 구원해 주시되 완전하게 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세력을 잡고 남을 억압하고 남을 무시하던, 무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어, 세상을 자주는 그런 세상이 되었지만은 이제는 압박받고 이제 핍박받는 이제 작은 자를 통하여 가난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세세의 축복을 받게 하실 것을 말씀하신 건데요. 그래서 완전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신다 그랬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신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우리에게 완전 개조 변화생물 역사가 있어서 몸에 있는 제약의 질을 없애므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신창조를 하심으로 이제는 완전한 상쾌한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이제 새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걸 구체적으로 또 이제 오 절에서 팔 절에 말씀을 하시죠. 그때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벙어리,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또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실랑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거기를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은 위하여 있게 되는 것이며 우매한 행위는 그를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이제 환난 중에 남은 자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심판받아서 합당치 않은 자들은 다 멸망을 하고 남은 자들은 완전한 인격을 가지고 거룩해진 인격을 가졌다. 그래서 거룩한 길을 거룩한 자가 간다는 것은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 거기에 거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는 불의한 자들, 이제 거룩해지지 않은 자들이 망하는 세상이 되고 이제는 모든 땅을 다 고쳐주고 그대로 사람도 완전한 장애가 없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몸으로 고침을 받게 되고 일곱 영의 완전한 역사를 받음으로 또 완전한 몸으로 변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이사야 사 장 삼 절 할 때 심판의 소멸의 영으로, 소멸의 영으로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받아서 완전한 몸으로 이제 여호와의 싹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죽지 않고 천년 동안 살 수 있는 몸이 된 상태에서 세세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장애인들처럼 그런 몸으로 세세 축복을 받는다면 그거는 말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모든 장애인들도 다 고침을 받게 되고 완전한 몸으로 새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진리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시온의 우리에게 베푸는 하나님의 축복의 동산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땅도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부족한 사람만 고쳐지는 게 아니고 땅도 새로워져서 사막도 없고 광야도 없고 거룩한 길이라고 했는데 자기의 행위로는 못 가고 예수 믿어 죄사함 받고 들어가는 것이 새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완전변의 말씀을 믿고 예언의 말씀을 지켜 회개하는 자들에게 이제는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마지막 한 일의 천삼 년 만의 역사입니다. 완전변에 이르는 종의 변론을 듣고 예언의 말씀을 지켜서 행하면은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해 주므로 완전한 몸으로 변화받게 되고 새로운 고침과 신창조를 받게 돼서 죽지 않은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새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한 손을 강하게, 떨리는 무릎을 굳게, 겁내는 자에게는 굳세게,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참된 평을 준다는 것인, 준다는 것인데 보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걸어가는 것과 혀로 노래하는 것 자체가 완전 가지게 된다는 것을 말했는데요.
완전 개조라는 것은 마귀의 질 때문에 몸이 약해지고 병든 몸들이, 불구가 된 몸들이 완전히 고쳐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는 그 병든 자들을 다 고쳐주셨죠. 그래서 장님도 고치고 운동병자도 고치고 그런 것처럼 다 고쳐서 세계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이 완전한 축복이지, 이 시대에 장애를 가지고 새 시대가 되면 또 불행한 일이 있겠죠. 그런 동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땅도 또 모든 피조물도 인간도 완전하게 하신다. 이것은 인간에게 해를 주는 이런 피조물은 존재가 되지 않는 겁니다. 만물은 인간의 행복을 해요 지어진 것이고 인간들을 행복해 가는 것이고 인간을 해야 하는 것은 다 심판 때 멸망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완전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동산을 가는 것이다. 그걸 가서 이제는 개조의 몸을 시켜서 아름답게 해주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받는 것을 이제 여기 이사야 사 장을 소개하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중 용맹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이 더러움을 씻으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케 하실 때가 됨이니라. 지금까지는 이제 죄인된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칭의를 받아서 의로운 자가 되어서 영원을 받는 시대가 마가다락방 이후로 이천 년 동안의 역사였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이제는 심판과 소멸형을 받아서 이제는 피까지 정결케 된다는 것은 원죄를 해결해 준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것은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이제는 영혼이 깨끗해져서 우리가 영혼을 받는 것이지만 몸이 깨끗해지는 역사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그랬죠. 그래서 아까는 이 은혜 시대는 칭의라고 그랬지만 영과 혼몸이 깨끗함으로 거룩한 칭함을 받는 자들이 완전한 천년 동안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백보좌 심판 때까지 멸망치 않고 백보좌 심판 후에는 영생을 받아서 무궁세계가 축복을 받으니까 죽음을 걱정하지 않는 이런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삼십오 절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들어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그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이런 새, 새 시대에는 악한 짐승이 없고 아무런 피해가 없는 그런 세상이라 시온이 영영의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는 복된 땅이라는 것이죠. 악한 짐승도 없고 또 나쁜 일도 없고 얘는 악한 짐승이나 죄인도 없고, 그러니까 거룩한 길을 가는 걷는 자들은 오히려 구속함을 받아서 의롭고 거룩하게 된 자들만 살게 되는 것이 새 시대의 축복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심판의 환난을 통하여 이제 순종한 자들은 이리 거룩하게 하시고 순종치 않은 자들은 심판대 멸망을 당해서 이제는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자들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이러한 미혹을 받지 않고 새 시대에 가는 방법은 오직 말씀의 빛으로 죽지 않고 새 시대하고 죽지 않고 결성자는 말씀의 복음인 십사 장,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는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사야 사십 장 구 절에서는 그것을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죽지 않고 새 시대가고 주가 벼승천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축복을 말씀하신 것인데요. 완전 변론의 이론은 이 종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제 완전한 축복을 받게 되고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음으로 이제는 죽음으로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으니까 죽음이 없는 또한 저주가 없는 축복의 동산을 축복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걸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이고, 그것이 천년 지상 평화왕국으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는 시대가 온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어려서부터 이제 많은 그 뭐 유치부나 학생부 때도 많이 한 것이 이제 에덴동산의 축복을 말씀하신 것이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이죠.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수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에덴 동산의 축복은 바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는 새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동식물과도 화평을 누리는 이러한 시대다. 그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도 똑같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라. 하나님께 이러한 약속을 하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완전한 축복의 동산은 부족이 없는 것이고 상함과 해함이 없는 것이고 전쟁이 없고 <coughs> 네, 부족이 없는 완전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삼 장에 보면 일곱 개가 나오죠. 일곱 개를 통해서 이기는 자가 받는 복, 축복을 말씀하셨는데, 이기는 자가 받는 축복이 바로 에덴 동산의 회복이고 왕권의 축복의 회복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 정말에는 이제는 이기는 자가 그, 그 받는 축복을 얘기한 것이고, 지금까지는 영원구원 시대이기 때문에 믿는 자가 받는 구원이 영원구원이라면 이제 이기는 자가 받는 구원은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성전하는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성경 구절을 몇 군데 소개해 보면 뭐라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까? 에베소 교회에게는 이기는 자에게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게 한다. 이 창세기 삼 장에서 이제 생명나무를 뭐, 생명나무 과일을 못 먹게 한다고 천사를 지키, 천사를 통하여 지키게 하셨다고 그랬죠. 근데 그걸 다시 먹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간 정말의 원죄 가운데 해결받은 축복의 동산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고, 서머나 교회는 이기는 자에게 면류관을 주시고 둘째 사망해를 받지 아니한다. 면류관을 준다는 것은 이제 왕권의 상급을 준다는 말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것은 백보좌 심판 때 멸망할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백보좌 심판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에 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 그 심판의 부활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이제 그 생명의 부활로 나타난다 그랬죠. 그래서 백보좌 심판에는 영원히 무궁세에 가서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이때 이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지옥 가는 걸 뜻하는데 이런 해를 받지 않는 것이다. 다시 죽음에 이제 저주를 받지 않는다 이 말이거든요. 삼 장 세 번째 버가모 교회는 이기는 자에게는 감췄던 만나를 주고 흰돌을 줄 터인데 새 이름을 준다 그랬죠. 여기에 이제 흰돌이 된 것은 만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예수 믿고 중생받는 것은 천국 복음이고 밭에 감춘 보화지만은 이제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출가표를 승천한 것은 값진 진주를 얻는 것 같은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여기서는 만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출가표를 승천하는 달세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흰돌을 준다. 이것은 원죄 자음들을 다 해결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새 이름을 준다는 것은 그 중에서 왕권의 축복을 받을 자들이 나온다 이 말이죠. 이것은 십만 사천 명의 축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번째, 두아디라에게는 이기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받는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세상을 다스리는 왕권의 축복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받은 철장 권세를 말세종에게 준다고 그랬는데, 그건 말세종은 예수님은 천상천하의 만의 왕이 되시고, 이제는 성부적인 종에는 여러 중에 왕을 삼게 하시고 십사만 사천 명에는 분봉왕의 이제 자격을 주어서 세상을 다스리는 지도, 지도자로 삼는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축복이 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오, 다섯 번째 사데교회에게는 뭐라 그럽니까? 이기는 자에게는 흰옷을 주고 생명책을 흐리지 아니하며 천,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 시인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은 이제 이 시대에 예수 믿고 중생받았다 하더라도 예언의 말씀을 무시하고 가감하거나 부패하고 타락한 자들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엄중하게 여러분이 말씀을 잘 지켜야 여기서는 생명이 흐려지지 않는다. 생명책 흐려지는 자가 없다면 흐려지지 않는다는 말을 하실 말이 필요가 없지요. 근데 천사들 앞과 아버지 앞에 시인한다는 말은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은 천사들 앞에 이제 그 우리의 시대의 구원은 바로 뭡니까? 죽어서 지옥 갈 인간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자들에게는 천사들에게 이제 시인해서 아, 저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믿음으로 내 백성이 된 자다. 그러니까 낙원으로 인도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 앞에 시인하는 것은 이제 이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충성과 신뢰를 다하는 자들을 아까 새 이름을 준다 그랬는데 그런 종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인정하면 이마, 입맞아서 아버지의 이름이 이마에 있다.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런 축복은 세세 왕권의 축복으로 기업권, 기업의 상속권, 상속자가 돼서 왕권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서와 야곱이 장자의 상속권을 가지고 싸우는 건데요. 장자의 명분을 잊어버린 자가 에서고 그걸 받은 자가 야곱인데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섯째 빌라델비아 교회에게는 뭐라 그럽니까? 면류관을 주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한다 이랬죠. 이것은 이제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열문이 있는 교회에서 이거는 첫 대결을 했던 것이고 항상 은혜의 진액이 내려오므로 면류관을 받게 된 것은 상급을, 왕권의 상급을 받는 종들의 단체가 되고 이 교회만이 첫대 교회로서 완전한 신앙의 경로가 되는 것이죠. 알곡만이 모인 교회다. 그래서 성전에 이름이 기록된다. 이것은 바로 뭘 뜻하느냐? 새시대의 주역이 되고 또 이제 열두 지파 족장은 이제 이런 예루살렘 성에 이름이 기록된다 이 말씀입니다. 지금은 이제 무궁세계에 있는 예루살렘 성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계시록 이십 장에 말씀을 했습니까? 그것은 열두 진주문의 문에 의에는 열두 지파의 족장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고 지파들이 기록되어 있고 이제 기초석에는 열두 문마다 열두 사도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인간 영혼의 기록 칠 장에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의 새로운 지파를 일으키게 되는데 그 자들도 이제 새 예루살렘 성에 이름이 기록된다고 언약을 하신 거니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냐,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기는 자에게는 내 보좌 함께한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앞에 우편 보좌 앉으셨죠. 이거는 만왕의 왕의 자격을 가진 것을 뜻한 것이고 예수님도 또한 보좌를 진다는 것은 이제 왕권의 상급을 준다는 약속입니다. 이런 일들이 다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렇게 이사야 삼십오 장에서 새시대 아름다운 축복을 노래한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이 장 삼 장에 일곱 개를 통해서 반드시 이기는 자가 돼야 이러한 새시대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데, 그 축복의 동산을 구체적으로 말한 것이 이제 이사야 삼십오 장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하신 것은 인간의 죄값으로 저주받은 땅과 만물을 다시 새롭게 해서 억울함을 당하는 자들로 복을 누리게 한다는 것을 가르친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 시대는 마귀의 세상이 되어서 의로운 자, 바른 신앙을 가진 자는 참으로 살기가 어려운 세상이 되었죠. 신앙의 양심과 절개를 지켜나기가 쉽지 않지만 이런 자들에게 새시대의 축복을 회복시켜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여러분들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영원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영어간의 원죄 자본들을 해결받아서 이제는 가족적인 축복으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고, 이것이 참된 기독교인의 소망이 되는 것이고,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천지 창조의 목적으로 성삼 하나님께서 지구 심판상을 이 땅에 이루어놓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잘 분별함으로 여러분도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